최종적인 결정은 시도지사나 대도시 시장이 결정합니다. 세종시, 제주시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, 자, 그 다음에 지구단위 관련된 거 있죠, 이거. 저 뒤에 가면 시군별로 필요하다면 이거 직접 짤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지구단위 계획 관련된 거는 이 정도 높은 사람이 아닌 일반 시장 군수도 예외적으로 결정할 수 있다. 지구단위 관련된 것만. 지구단위 관련된 것만. 이거는 주민들도 지구단위 관련된 거 짜라고 제안할 수도 있다 그랬지 아까. 제안할 수 있다. 시설하고 지구단위 두 가지. 그래서 이거는 시장 군수도 할 수 있다. 도지사만 하는 게 아니고. 자, 그 다음 예외 보세요. 예외. 위 일에도 불구하고 다음에 도시군관리계획은 국토교통부 장관 결정한다 해놓고 박스에 1번은 뭐 국가계획 관련돼서 장관 지가 위반한 거니까 특별할 건 없고 2번 줄치세요. 개발 제한구역의 지정 변경에 관한 도시군관리계획이란 말 나오죠. 개발 제한구역은 서울시장도 지정할 수 있을까 없을까요? 없다. 누구만? 그래서 여러분 뉴스에 보면 그린벨트를 해제해가지고 뭐 여의도 면적의 몇 배만큼을 그린벨트 해제해가지고 보금자리 주택을 지어서 공급하고 할 때에 항상 뉴스의 주체가 국토교통부에서는 그린벨트 해제를 통하여 라고 할 때 국토교통부가 나와요. 근데 용도 지역 이런 것들은 서울시 안에서는, 서울시에서는 면적 얼마의 자연녹지를 일반 주거지역으로 용도 변경을 통하여, 그러던 서울시에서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강서구 일대를 그린벨트로 묶었다 해제한다. 서울시에서 할 수 있다고 없다고? 없다. 누구만? 국토교통부에서, 중앙정부에서만. 지방정부에서 못하게 합니다. 경기도나 강원도 일대 가면 그린벨트 많거든요. 거기 왜 산에 가다 보면 하얀 나무 막대기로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개발 제한 구역이라고 보셨어요 혹시? 또는 콘크리트 말뚝도 있는데 이렇게 바뀌어서 개발 제한 구역 사각형 말뚝으로. 산에 갈 때 뭘 보고 다니는지 관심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. 근데 산에 가다 보면 우리 공법 한 바퀴 돌면 공법 시간에 배운 내용들이 산에 가면 많이 나옵니다. 산에 가면 어느 순간 그것이 보이기 시작해요. 그것이 나의 눈을 끌면 합격을 합니다. 옆에 있는데도 못 보면 합격을 못 하는 거고. 그래서 개발 제한구역의 지정과 변경 등은 서울시장도 못한다. 강원도지사도 못하고 누구만? 국토교통부, 중앙정부에서만 직접 한다는 거 꼭 외워놓으시면 무조건 시험에 나오는 거니까. 그러면서 당구장 표시가 두 개가 있죠. 당구장 표시라 하면 앞으로 우리 약속입니다. 요걸 얘기해요. 요거. 당구장 표시. 첫째, 39조 1항 단서에 따라 국가계획과 연계하여 시가화 조정구역 지정 변경에 관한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하는 경우란 말 나오죠. 국가계획과 관련돼 가지고 시가화 조정구역을 국토교통부에서 직접 안을 짜가지고 결정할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. 그러면 국가계획 연계해가지고 이런 말이 없으면 시가화 조정구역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하는 거 아니에요, 이제? 이제 시도지사가 이제 해도 괜찮다.
자, 그 다음 두 번째가 시험에 워낙 자주 나오는 거. 이 경우도 수산자원보호구역 지정 변경에 관한 도시군 관리계획은 누가 한다고요? 해양수산부 장관이 결정을 한다. 그래서요, 이 제도가 너무너무 복잡하잖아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안전행정부 산하 상임위원회하고 전문가들은요, 벌써 한 6, 7년 전부터 우리나라의 지방자치 시스템을 바꾸려고 다 지금 연구 중입니다. 우리나라가 코딱지만한 나라인데 정말 코딱지입니다 진짜로. 진짜 코딱지만한 나라. 여러분 저 비행기 타서 지금도 저는 평생 처음 석사과정 다닐 때 여수 가는 비행기를 처음 타봤거든요. 학교 때문에. 전 내 돈 탄 것도 아니고요. 처음에 탈 때 스테이크도 나오고 막 나오는 줄 알았다고요. 영화에서 보면 비행기 타면 막 나오잖아요. 그 다음 비행기도 엄청나게 넓은 줄 알고, 영화에 보면 엄청 넓잖아요. 총도 쏘고 막 난리 나니까. 영화에서 보면, 테러 영화 보면 무엇이요? 무릎하게 닿아요. 무릎하게 닿고 주스 하나 딸랑 줘? 주스 주고 난 다음에 또 나오겠지. 뭐 주스 하나 주스 마시고 하는데, 자, 다 왔다고 안전벨트 매라고 본전 생각하고. 진짜 우리나라는 종횡이 중심 행심이 250km, 500km, 250km면 게임 끝나거든요. 지적법 시간에 배울 겁니다. 이 코딱지만한 나라거든. 여기다가 자치단체 장들이 230명이 넘어. 말이 많은 이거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걸 획기적으로 줄이려고 그래요. 지금. 줄여야 사실 솔직히 지역적인 그런 편견, 감정 남아있거든요. 그거 없어집니다. 그거 없어야 돼요. 지역 감정이 싹 없어져야 되거든요. 그래야